처음 공연을 시작하게 된 벌룬 퍼포머 광대예요.
일산에서 유아체육을 하고 있는 팅커벨입니다. 음악 주세요. 사랑만 남겨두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일명 때문인가 돌아오니 내 가슴 양보만 하는 사람.
미련만 남겨두고 떠나가느냐 헤이! 얄미운 사람, 미련 때문인가 정들은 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줬지만 이제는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미련의 아픔 일랑 가져가다오.
얄미운 사람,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람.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쇼타임! 정주고 사랑도 줬지만
땡이에요? 땡? 아니 지금 이게 왜 땡이에요? 아니
정주고
노래 열정은 좋았는데 가사를 많이 틀렸고 예, 박자 약간 오작났습니다.
예. 아니 태진아 씨 지금 저 심사 기준하고 다르잖아요.
예.
태진아 씨 노래 중요하지 않다면서 잘했는데 이거 땡인데 괜찮겠어요?
저는 퍼포먼스가 좋아서 또 여기도 인기상 후보에 올려놨어요.
Thank you! 아니 김구라 씨 개인적으로 땡 맞아요?
아니 뭐 이제 애쓰시는 거는 좋았는데 근데 뭔가 조금 좀 부족한데요. 근데
그럼 개인기 하나 좀 보여드려도 돼요?
저분들은 죽어야지 삽니다. 예, 꼭 노래로 우리가 뭘 어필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요? 아, 그 땡을 해야 산다. 그 개인기 뭐 있어요?
예.
아, 저는 제가 풍선을 좀 해요. 그래서 요거 말고 한번 입으로 풍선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그래, 입으로?
한번 좀 잡아주시죠.
풍선을 입으로 불지 뭘로 부나? 아, 오! 야! 이 기구를 사용해야 되는데?
어? 야, 아니 정말 다리도 그렇게 찢고 막 저 힘든 걸 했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착잡합니다.
그래요? 지금 홍콩이 지금 아내분이 와 계시죠?
저기 홍콩 와이프는 제 와이프예요.
아, 이쪽이죠.
이쪽입니다.
아, 이쪽이야?
네, 제 와이프입니다, 저쪽.
<laughs> 저분을 명동에서 만났다고?
예, 제가 홍콩에서 이제 명동에서 키다리라고 있었는데 제 와이프가
아니, 어떤 분이 와이프예요?
아이고야.
아, 이분 와이프?
네, 좀 젊은 분이 와이프인데 그때 이제 전단지 돌리고 있던 그 교환학생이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손잡고 너 내일 뭐하냐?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혼했습니다.
결혼했고요. 한국말로 해요? 또 홍콩말로 해요?
아, 저 친구가 5개 국어랍니다.
아, 그렇군요. 아유, 저기 땡은 빨리 들어가라는 이야기거든요. 빨리 들어가세요. 예.
저 한마디만 하고 오늘 장인어른 생신인데 생신 축하드립니다.
뭐요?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오늘 응원 오신 우리 가족 최고요.
아, 저기 우리 장인어른 생신을 다리 찍으면서 장인어른 생신, 자, 하나,
장인어른 생신 축하드립니다.
차! 차! 다리 한번 치고 장인어른 생신 차! 이런 사람을 땡을 했으니 아유, 장인어른 생신이고 지금 아내가 홍콩인 분인데 참 우리 공정식 선생님 참 냉정하시네. 예?